안녕하세요. 오늘 변화산 토크 주제를 맡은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어, 교회 분쟁 어떻게 해결할까요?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어, 교회의 전신은 어, 구원방주, 광야교회, 솔로몬 성전, 그리고 회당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어, 사도행전에 나타나져 있는 어, 광야교회, 스데반 설교의 사도행전 칠 장에 있는 그 광야교회에 대한 것을 한번 묵상하면서 사도행전에서는 교회가 어땠을까? 거기로부터 말씀을 한번 열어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애굽 세상으로부터 홍해의 세례를 거쳐서 광야 교회에 들어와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굽 세상으로부터 곧장 천국에 가는 사람들은 없고 모든 사람들이 광야라고 하는 교회를 거쳐서 훈련을 통하여 그리고 성령과 구름과 불기둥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영원한 나라로 가게 되는 것이지요. 물론 우편강도와 같이 죽음 직전에 있는 임종을 눈앞에 둔 사람과 같이 그런 분들은 예외겠습니다만은 아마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모든 교인들은 교회라고 하는 필수의 과정을 거쳐서 영원한 나라에 가는 것이 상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크게 칼빈이 말씀했던 것처럼 보이지 않는 교회, 완전한 교회가 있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다니고 있는 지역교회, 불완전한 교회가 있습니다. 가시적인 교회가 있습니다. 이것은 초대교회의 뜨거웠던 그 아름다웠던 유무가 상통했던 교회에서조차도 그 갈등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세 가지의 갈등을 한번 제시해드리고 싶은데요. 먼저는 사도행전 육 장에 히브리파와 헬라파의 구제의 문제를 가지고 싸움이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히브리파 사람들은 내국인이고 헬라파 사람들은 일제시대 때 해방을 맞아 돌아왔던 사람들, 육이오 사변 때 이북에서 내려왔던 남한에 정착한 사람들과 같은 것이라 비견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당연히 헬라파 사람들이 어려웠겠지요. 여기에 땅과 터전을 잡고 있었던 사람들보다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구제에 빠지게 되자 헬라파 사람들이 왜 우리가 구제에 빠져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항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조직교회를 만들고 그리고 특별히 거기에 중추적인 사람들을 헬라파 사람들로 세우게 됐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스데반, 브로고로, 빌립, 바메나, 디몬, 니골라, 그와 같은 이름들 속에 헬라파 사람들이 잡아, 자리를 잡았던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거죠. 조직교회와 양보와 타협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어져 갔습니다. 두 번째 다툼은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타나져 있는 할례와 그리고 음식의 문제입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는 야고보입니다. 주님의 동생이죠. 저는 늘 그 대목에서 베드로를 보고 감탄합니다. 내가 앞장설 수 있는데 주의 동생 야고보에게 그 자리를 양보한 것이죠. 이 먹는 문제, 제사의 문제를 가지고 어, 다툼에 나게 됐을 때 베드로가 변호를 하게 됩니다. 우리의 조상들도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했는데 하물며 이방인들에게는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느냐. 우리가 우상의 제물, 그리고 피채 먹는 것, 음행, 어, 그리고 어, 목매어 죽인 것, 그 네 가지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전부 다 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될 때 야고보 선지, 주의 동생 야고보는 아, 상당히 야고보서를 쓴 것, 쓴 것에서도 우리가 엿볼 수 있지만 정말로 이 사람은 율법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수용하는 가운데 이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든든하게 서가는 것들을 목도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양보가 있었고 타협이 있었고 성령과 우리가, 그러니까 회의 자체가 성령의 배후에서 역사하고 계심을 우리들에게 일러주는 좋은 대목이 됐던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갈등은 사도행전 십오 장 후반절에 나오는 마가하고의 문제입니다.
마가는 부잣집 아들입니다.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교회가 시작이 되어졌고 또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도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루어졌고 그리고 아, 로데라고 하는 계집아이가 있었던 그 장소도 사실 마가 다락방이었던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차 전도여행을 수행원으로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다니게 되는데 부잣집 아들이었는데 고생 몰랐다가 중도에 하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차 전도여행이 됐을 때 조카였던 마가를 바나바는 다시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바울이 반대하기 시작하죠. 그럴 수 없다. 너무 나약하다. 어떤 면에서 보면 바나바는 바울의 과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많은 실패의 흔적, 그것을 보듬어주고 건져내줬는데 자기의 과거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어린 마가의 유약함의 과거의 실수 한 번을 용인하지 못했던 것을 보고 착한 사람 바나바가 분개를 터뜨리게 되죠. 그래서 교회가 분리가 되어졌습니다. 구브로, 오늘날로 따지면 사이프러스 섬에 바나바와 이 마가가 가게 되고 고향 땅으로 가게 되고 바울과 실라가 떠나게 됩니다. 교회 분립, 어떤 면에서는 아픈 것이었지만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진정되어져 가고 확장되어져 갔습니다. 조직교회를 세우든지 회의를 하든지 때로는 아픔이 있었지만 교파가 나누어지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안정도 돼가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는 움직여갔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교회도 여러 가지 갈등들이 산지하고 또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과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 목사님들과 우리 한남대 총장님, 우리 고견을 서로 들여다보면서 귀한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 교회. 그러나 여전히 완성되어가는 사람들의 연약한 모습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의 모임. 아, 정말 이 교회에 있어서 갈등이 없을 수가 없겠지요. 오늘 교회 내 분쟁 혹은 갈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 합니다. 오늘 의견을 나눠주실 우리 패널들, 그리고 오늘 특별 게스트로 오신 우리 총장님, 자기소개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어떻게 할까요? 우리 박 목사님부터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학원복음화협의회를 섬기고 있는 민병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한남대학교 섬기는 김영태 총장입니다. 교회는 더드림교회 장로입니다. 감사합니다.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비전성결교회 섬기는 백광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세 가지의 갈등의 양상, 정말 다 이유가 있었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아주 아름다운 교회의 제도들이나 아, 교회의 앞날들이 이루어지는 아주 좋은 예를 들어주셨는데요. 어떻습니까? 이제 그거는 성경에 있는 얘기고, 또 우리 목회 현장, 우리 사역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임이 분명한데도 이런 갈등은 참 심각하게 겪었습니다. 혹은 이런 갈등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 하는 이야기들이 어떤 게 있는지 좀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젊은이들 섬기는 민 목사님은 어떤 갈등을 경험하셨습니까?
뭐 술 먹는 게 뭐 죄다, 술 먹으면 지옥 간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는 시대인데, 이런 청년들이 이 술을 어, 적당히 이렇게 즐기는 이런 문화 속에 살다 보니까 그런 지도하는 문제가 좀 어려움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청년들 만나면. 그래서 그러면 당장 물어보는 게 아이들은 직설적으로 술 먹으면 지옥 갑니까? 술 먹으면 구원 못 받습니까?
음.
이렇게 이제 노골적으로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지옥 간다 이놈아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만 또 그게 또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러나 이제는 우리 그 바울의 권면에 따라서 연약한 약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성숙함을 좀 보여줘야 되는 게 아니냐, 좀 그렇게 지도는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어느 또 다른 그 청년 사역자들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그 교회 안에 리더들도 그런 게 이제 너무나 용인되는 그런 분위기 속에 있는 것 같고, 또 어떤 청년 얘기 들어보면 그 회사 직장 상사가 이렇게 술을 따라주는데, 아, 저는 크리스찬이라 신앙적인 이유 때문에 안 먹습니다 하면 괜찮아, 나도 어느 교회 뭐 집사야 <laughs> 장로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니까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뭐 갈등 아닌 갈등. 그러나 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는데 지체로서 좀 약한 자를 우리가 섬기는 차, 취지에서는 우리가 그걸 좀 우리가 좀 절제할 수도 있지 않냐, 그렇게 이제 지도는 하고 있는데, 우리 또 선배 목사님들의 우리 총장님의 또 고견도 듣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그것이 이제 어, 갈등을 유발시키는 문제가 되는데, 그런 어, 생활의 윤리에 있어서 아주 철저한 사람들하고 느슨한 사람들 사이에 그런 갈등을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아, 우리 박근식 목사님께서는 교회에서 잘하시면서 또는 목회하시면서 어, 경험하신 어떤 분쟁이나 갈등의 사례는 어떤 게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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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에서는 갈등이 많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문제도 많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야 성령님이 강력하게 역사할 수 있는 그런 활동력이 많아진다.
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저희 교회 얘기입니다만 오래전 얘기예요. 주일학교를 담당하는 어, 그 집사님이 에, 서울에서 이제 이사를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거기서 했던 모든 시스템을 지금 현재 있는 교회에 전부 적, 어, 적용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분들하고 이 갈등이 일어나는
음.
음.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보다는 지금 그 약한 자, 또 신앙이 좀 시작하려고 하는 새신자들 중심으로 배려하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활동 범위가 넓어지도록 성령님의 개입이 많아지도록 안내하고 또 소개하고 이렇게 하는 안내자의 역할만 했으면 좋은데 거기서 주입해서 뭔가 이렇게 뭔가 그 성과주의나 또 막 부흥시키려고 하는 그 열심히 앞서가지고 오히려 어 그 새롭게 시작하거나 새로운 교사들의 마음을 다치게 하거나 힘들게 해서 갈등을 일으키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안타까운 점들이 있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기 주장이 강하신 목소리 큰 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네.
우리 총장, 총장님께서는 종합대학교라는 아주 큰 공동체, 또 교회에서는 장로님으로 섬기시면서 아, 이 큰 두 조직에서 섬기시고 계신데요. 그런 아주 갈등, 이게 갈등을 넘어서 분쟁까지 갔다, 이런 어려운 문제들이 생겼을 때 에, 어떻게 도대체 처리하면 좋은지 혹시 경험이 있으시면은 경험을 좀 나눠주십시오, 총장님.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칡넝쿨은 휘돌아 크는데 오른쪽으로 감아서 돌면 크고, 등나무는 도는데 왼쪽으로 돌아서 크니까 따로 떼어놓으면은 다 괜찮은데 붙여놓으면은 뒤엉켜요.
음.
그래서 칡넝쿨 갈자에 등나무 등자면서 이게 갈등인데, 저는 특별히 좁혀서 교회 안에서 소위 직분자들 상호간의 갈등이 더러 있는 걸 봅니다.
갈등, 갈등. 예.
그래서 우선 발언할 때, 회의나 어떤 의견을 진술할 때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데 더 좋은 의견이 있으면 좀 들어봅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자기 의견을 조정하거나 접을 때 인격적으로 불편하지가 않아요. 근데 절대화하고 나는 이걸 확실히 믿습니다. 이렇게 안 하려면 난 빼주세요.
네.
난 빠지겠습니다.
아,
이러면 힘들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자기 영역만 얘기하고 다른 사람이 여기에 개입할 수 있는 여지를 보존하면 거기에 공감대가 생기고 한테 조정이 되어서 갈 수 있다. 이게 뭐 학교나 직장이나 교회나 일반 사회생활에 모두 통하는데, 이게 자기를 너무 주장하는 자세를 절대화하지 마라.
네.
상대화시키고 더 좋은 의견 있으면 다 의견 접을 의욕, 의욕이, 의향이 있다. 이걸 표시하고 하면 편안하게 자존심 상하지 않고 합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총장님 정말 귀한 말씀으로 내 의견을 일부만 이야기하고 조정 가능성을 열어놓고 더 좋은 의견을 기다리는 그런 자세를 오늘 참 배우게 되었네요. 우리 신 목사님께서는 우리 목회의 선배님이십니다.
<laughs> 별 말씀.
목회하시면서 정말 지금은 아까 성경적인 원칙을 말씀해 주셨지만 실제적인 예들, 보신 것 좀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예. 네. 어, 제가 주변에서 보면은요, 뭐 어, 성경에 빗대서 이야기라면 빌립보서에 보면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서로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오늘날로 따지면 한 사람은 여전도회장, 또 한 사람은 권사회장.
예.
그런데 그 유오디아와 순두게 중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마 루디아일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는 개척 멤버인 거죠.
예.
예, 개척 멤버고 이제 그 둘 중에 한 사람은 굴러 들어온 돌이죠.
음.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이제 하게 되는데, 어, 제가 그 교회 그 심정을 이해를 하겠어요. 왜냐하면은 조그만 교, 개척교회일 때에는 문방구 한다든지 뭐 이런 분들이 소매상하는 분들이 와서 재정부장도 하고 이러시는데, 그 다음에 교회가 커지면서 지점장이 오시면 이분들이 자리를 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네.
예. 어떤 분이 그 아주 애착을 가지고 새가족반을 하셨다고 그래요. 근데 그 법조계에 계신 분이 그 부인 집사님이 등록을 하시면서 거기를 수천만 원을 들여가지고 새로 꾸미면서 새가족 부장이 이제 바뀌고 나니까 이분이 섭섭한 마음이 드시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교회의 발전과 자기 양보 사이에 이게 참 갈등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마 그거는 어, 이 이제 원로 목사님 세대에 계셨던 분들, 그분들도 아마 그런 마음이 있었겠죠.
네. 네.
새로운 목사님들이 자기들을 배, 도외시하고 왜 이렇게 목사님들은 새신자만 이뻐할까? <laughs> 예, 그런 섭섭함, 그, 그 거기로부터 비롯되어지는 일들이 참 많은데요.
음.
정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하모니를 이루는, 누군가 이렇게 좀 지휘를 해서 각자가 다른 사람들이지만 다른 악기를 가지고 한 지휘자를 보고 잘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음.
물론 오직 예수이기도 하지만 아, 그런 교회 속에서의 이런 풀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사람들, 음. 또 잘 이렇게 아, 지도자니까 어딘가를 향해서 손가락을 가리키는 사람을 향해서 마음이 모아지는 그런 한국교회, 우리들 교회를 생각해 봅니다.
네. 우리 아까 박 목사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에 의지해서 성령이 도우셔야 된다 하는데, 예를 들어서 목사님 경험하신 예나 어, 정말 이런 분쟁과 갈등이 있었는데 이렇게 멋지게 해결됐습니다 하는 사례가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십시오.
음, 음, 음.
예, 한 번은 어, 이제 교단의 일을 이제 하면서 느끼는 것인데, 어, 우리 정말 얼마 전에 있었던 얘기예요. 정말 친한 친구 목사고 동기 목사고, 그래서 같은 교단에서 일을 하는데 이제 뭐 개념의 차이고 뭐 시각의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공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떤 회의체를 통해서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어, 나중에 회의가 다 끝난 상태에서 나중에 그 문제를 뒤집는, 그 일을 뒤집는, 회의의 결과를 뒤집는 이런 일에 있어서는 저는 어, 그 용납 못하는 어떤 그런 게 있,
예. 음.
지금 그 친구 이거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아마 있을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네.
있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이제 화해를 하고 <laughs>
음.
음.
잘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
음.
예.
것이고요. 그래서 그 공적으로 되어져 있는 문제들을 뒤에서 누군가에 의해서 뭐 바뀌어지거나 어떤 외부 세력에 의해서 바뀌어지거나 힘 있는 사람에 의해서 바뀌어지는
네.
음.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을 겁니다.
음.
그럴 때 그냥 침묵하고 있는 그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어, 의분에 비슷한 그, 어, 화를 그 친구에게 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일주일 동안 얼마나 괴로웠는지 몰라요.
음.
그래서 새벽마다 기도하죠. 밤마다 기도하죠. 그 문제 때문에 다른 문제가 풀리지 않아요. 그래서 기도하고 이제 한번 만나서 그 문제를 거론하진 않았습니다. 그 문제 가지고 얘기하진 않고 잘 있었지? 이러면서 악수하고 눈빛만 봐도 서로가 아, 서로가 이렇게 아, 미안하다는 표정을 지면서 화해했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 뭐 갈등의 문제를 해결할 때 정말 주의 성령이 내 마음에 그 마음을 낮춰주시고 또 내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괴롭게 하시면서 화해의 문을 열게 하시는 그런 그 경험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총장님께서는 총장님이시지만 교회에서는 또 장로님 아니세요? 또 주변에 여러 가지 지역사회에 섬기시는 일을 하면서 많은, 어, 주의 종이라고 얘기하는 목사님들을 만나실 거예요. 갈등 구조 속에서 또는 분쟁이 있는 곳에서 참 어떤 목사님의 어떤 이해는 참 아름답게 이 정말, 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평화의 사람으로 피스메이커로 일을 하시더라 하는 그런 총장님이 마음에 남고 기억하시는 예가 혹시 있습니까?
아, 아주 바로 그 직접 예는 아닌데 갈등을 역지사지로 풀어간 어느 목사님 사례를 제가 알아요.
네. 아, 예.
음.
이제 성탄 때 나이가 많이 드신 그 제일 여전도회에서 목사님한테 한복을 한 벌 선물 이렇게 쫙 해드렸어요.
예.
청년들도 목사님을 사랑한다고 양복을 한 벌 딱 해드렸어요.
하하하.
호사다마라고 그 다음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뭘 입을까?
목사님이 한복을 입고 예배당에 나오시면 할머니들은 아주 좋아하는데 청년들이 우리가 사준 건 싫어하시나 이러고 반대로 청년들이 사준 양복을 입고 나가시면 청년들은 눈이 반짝반짝한데 할머니들이 아, 이렇게 공들여서 사드렸는데 안 입으시나 이래가지고 이래도 저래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네.
목사님이 고민이 돼가지고 선배 목사님한테 상담을 했어요. 이게 이런데 사랑 속에서 이게 내가 참 설 자리가 어렵다.
음. 예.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하기는 좀 어려운데 내가 시키는 대로 해보겠냐고, 아, 갈등이 해결된다면 하겠다고 요렇게 하라고 일러주셨는데 그 다음에 한 주일 목사님이 위에 한복을 입고 밑에 양복을 입고 예배를 나오시니까 모두 사람들이 웃었어요.
음.
그 다음 주일에 반대로 위에 양복 입고 밑에 한복 입고 이렇게 먼저 주일 반대로 세 주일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웃다가 깨달은 거예요.
네. 한복을.
그래서 여전도의 할머니 회장님도 오시고 청년 회장도 와서 목사님 너무 우리가 우리만 생각했습니다.
네.
목사님 편안하신 대로 입으세요. 그래서 해결된 거예요.
예.
예.
그거 하나 뭐 한 예지만 어, 그러니까 이런 갈등이 일어나려면 성탄 때 목사님한테 한복과 양복을 사드려야 되는 거고 우선 예, 사드리고 나서는 목사님 편안하게 입으시도록 그 뒤에는 자유를 허락해 드려야 된다.
음. 예. 음.
음.
이래서 <laughs> 그래서 이게 서로 좀 지혜롭게 풀면
이게 지금 우리 교인들이 들어야지.
네.
갈등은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듯이 생산적 에너지가 될 수 있고 오히려 상대방을 이해하는
네.
음.
역지사지에 살아된다.
음.
없습니다.
네.
네. 정말로, 예. 싸움에 다 이겼는데, 전도하다가 논쟁에선 다 이겼는데, 아, 예수쟁이들 말 잘해, 나 교회 안 가, 이런 경우가 참 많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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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맞아.
네.
우리 민 목사님은 청년들도 개성이 강한 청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음.
더군다나 어린 어른들, 완전 어른들처럼 아직 미성숙이 좀 있을 테니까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서 해결해 나가셨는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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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목사님 뭐 세대 간의 그 분석 뭐 이렇게 해주셨는데 청년들은 뭔가 의, 의부심이 강하고 또 뭔가 개혁적이고 이런 거를 이제 좋아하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청년들을 공동체의 어른들, 예를 들면 우리 총장님이나 우리 목사님들처럼 이렇게 어른들하고 일부러 이렇게 교제하는 시간을 통해서 어른들의 진정성을 들으면
아하.
음.
그 아이들의 어떤 청년들의 마음이 목사, 청장님 말씀하신 소프트해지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는, 어, 좀 지금은 뭐 청년 부서가 특화된 교회들이 이제 성장하기도 하지만 그 교회들은 언젠간 또 그들이 장년으로 되고 어른 세대로 가기 때문에 그것이, 어, 어떤 면에서는 조금 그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교회 안에서는 뭐 청년들 교회만 있는 게 아니고 청소년 교회만 있는 게 아니라 어른 세대와 청년 세대와 청소년 세대가 이렇게 하나가 됐을 때, 그래서 어른들의 진정성을 청년들이 알면 그 어른들의 말에 순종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어느 교회는 뭐 그래서 일부러 청년부가 꽤 규모가 있고 특화됐어도 작년 예, 아, 뭐 작년 예배라고 웃기지만 아무튼 그, 어, 함께 드릴 수 있는 뭐 삼 대가 함께 드리는 예배 뭐 이런 걸로 해서 어, 담임 목사님 메시지도 듣고 장로님들의 뭐 기도도 받고 일부러 그렇게 어머니 같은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의 어떤 애정도 좀 받고 그, 그런 프로그램을 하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어, 그런, 그런 교회들 또 그렇게 젊은 세대들을 어른들이 좀 진정성 있는 사랑으로 표현해주면 뭐 서 까불겠습니까? <laughs>
역시 참 진지한 주제이기 때문에 시간이 그냥 휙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한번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우리 변화산의 구호를 아, 한 번씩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야!
고맙습니다.